1997년 4월, 그날의 봄은 영원히 멈췄습니다. 5살 유나는 집에서 사라졌고, 엄마는 왜인지 모를 극도의 피로 속에서 딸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28년의 시간은 부모의 눈물을 씻어주지 못했지만 단 하나의 의문을 남겼습니다. 그날 엄마의 깊은 잠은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온 국민이 믿었던 비극의 아버지의 얼굴. 우리의 추적은 그 믿음의 이면을 파고듭니다. 사라진 딸의 물건이 왜 희망여관이라는 낯선 곳에 보관되어 있었을까요? 그리고 유나의 실종 직전, 국도변 공중전화에서 걸려온 의미심장한 알리바이 전화. 사랑으로 포장된 잔혹한 진실. 모든 단서가 가리키는 방향은 당신이 가장 믿었던 사람의 손입니다. 슬픔과 거짓의 경계가 무너지는 순간, 이 사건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시작된 최악의 배신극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을 뒤흔들 충격적인 전말. 미제의 기록에서 확인하세요.